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혜자입니다. 어, 이제 또 마지막 방송이네요. 벌써 이렇게 하루가 금방 지나가요. 금방. 하여튼 여러분들과 또 하루 이렇게 또 어, 재밌게 어, 즐겁게 어, 보낸 것 같나요? <laughs> 좀 약간 좀 우울했나? 주가가 좀 빠지고 하다 보니까 어, 침울한 분들이 많고 답답해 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떤 종목들은 막 상한가 치고 뭐 주가가 날아다니는데 우리 삼성전자 왜 이렇게 비실비실 되는지, 어? 뭔가 어, 농약 먹은 그런 어, 닭 같아요. 보면 비실비실 돼 지금 보니까. 응? 어, 좀 주가가 잘 이게 치고 올라가 줘야 하는데 어, 올라갈 듯 하면 꺾이고 또 올라갈 듯 하면 꺾이고 그래요. 꺾일 때마다 저는 이렇게 뭔가 주워 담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모든 사람들, 모든 투자자들이 어, 천회장과 똑같은 생각은 아니더라고요. 음? 계속 오르면 싶지, 계속 올라가고 싶고 빨리 본전 가고 싶고 빨리 나의 평단가가 도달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할 건데 어, 거기까지 가려면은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갖지 마시고요. 어, 정 힘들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빨리 그냥 털고 나가야지. 좀 올라, 올랐을 때 슈팅할 때 빨리 털고 나갔어야 한다고. 어, 그렇지 않으면은 엄청난 또 기다림과 짜증감과 어, 답답함이 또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멘탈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어, 오늘 코스피가 기관에서는 팔자, 이 팔자수 때문에 이천오백사십 선에서, 아니, 죄송합니다. 이천사백오십 선에서 하락 마감을 했어요. 하락 마감을 했고, 어, 투자자들은 일월이죠. 일월 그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관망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일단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십칠 점 공삼 포인트 하락을 해서 이천사백오십이 점 칠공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 음, 코스피에서 개미들하고 외국인들이 각각, 어, 삼천사백억, 육백구십삼억 정도를 사들였는데, 어, 기관애들은 홀로 사천백오억 정도를 이제 팔아치운 거예요. 어, 코스피 아, 시가총액 십 위권 종목 중에 보니까 삼성전자, 기아를 제외하고는요 대부분 하락 마감을 했고, 어, 이날 엘지엔솔, 하이닉스, 삼바, 하여튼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네이버, 현대차 이런 것들이 이제 하락을 한 거죠. 어, 코스닥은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일일 포인트 올라서 칠백칠십이 점 오오로 마감을 했고요. 이날 지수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 전 거래일보다 영 점 구사 포인트 하락을 해가지고, 어, 칠백칠십일 점 오공, 음, 칠백칠십일 점 오공으로 이제 거래를 시작을 했어요. 어, 그 이후에 칠백육십 선까지 무너집니다. 무너졌고, 어, 장중에 외국인들이 사자세로 이제 돌아섰는데, 어, 칠백칠십 선을 다시 회복했다. 그렇게 보십니다. 칠백칠십 선. 어, 코스닥에선 개인과 기관들이 각각 이십육억 삼백사십일억 정도 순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오백칠십구억을 이제 순매수했습니다. 오백칠십구억을 순매수했고, 어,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보니까 에코프로비엠하고 엘엔에프, 에코프로, 오스템 임플란트, 에스엠 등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어, 반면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카카오게임즈, 에이치엘비, 펄어비스 등은 하락으로 마감을 했죠. 어, 특히 이날 보니까 메디톡스 주가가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이 메디톡스는 어, 대웅제약을 상대로 이제 보툴리눔 톡신 소송 일 심에서 어, 승리를 거둔 영향으로 어, 장중에 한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더라고요. 어, 앞서서 지난 십 일인가 그럴 겁니다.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육십일 부에서 이 메디톡스가 대웅제약을 상대로 해가지고 제기한 오백억 규모의 영업비밀 침해금지 소송 청구 소송 일 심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했습니다. 원고 일부 상-, 승소 판결을 했고요. 또 하이브가 어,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인수전에 나서다 보니까 에스엠하고 계열사들의 주가도 상승세를 보였는데, 어, 이날 에스엠은 전거래일보다 일 퍼센트대, 그리고 계열사인 에스엠씨엔씨는 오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고, 어, 에스엠 주가는 하이브가 제시한 공개 매수 가격인 십이만 원대 거의 근접을 해요. 이렇게 하이브하고 에스엠 인수 경쟁을 벌이는 카카오는 어, 전 거래일보다 사 퍼센트대 하락으로 이제 마감을 한 거죠. 어, 서울 외환시장에서 보니까 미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전날보다 한 십이 점 일 원 정도 올라서 천이백칠십칠 점 삼 원에 거래 마쳤고요. 어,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는 혼조세로 이제 거래를 마쳤는데, 어, 십 일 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가 전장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에스앤피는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을 했, 하락을 했습니다. 어, 양대 지수 모두 하락 출발했는데 코스닥은 외국인 매수세 유입이 확대되면서 상승 전환했고요. 어, 이번 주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 실물 지표 발표 등에 대한 관망세가 확대되다 보니까 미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도 어, 십 원 이상 급등했다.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은 이번 주 발표될 일월 소비자 물가 지수 씨피아이, 음? 이 씨피아이에 주목을 하는데, 어, 십사 일 발표 예정인 미국의 일월 씨피아이 상승률이 다시 오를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투자자들의 기대와 달리, 어, 인플레이션 수준이 여전히 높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요. 그 블룸버그 통신해 보니까 일월 씨피아이가 어, 휘발유 가격 상승 등으로 인해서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됐고요. 어, 지난해 시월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일월 영 점 이, 십이월 영 점 일 퍼센트로 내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일월에 다시 올라가지고 최근 삼 개월, 삼 개월 사이에 최고치가 될 것이라고 이제 예상을 합니다. 어, 블랙락이나 얼라이언스 번스타인 등 대형 자산운용사들은 어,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속도가 둔화되고 있는데 아직 씨피아이 상승에 대한 경계를 늦출 때가 아니다라는 그런 점을 공개, 공감하고 있고, 이 블랙록은 그 물가연동 채권에 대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 이 비중 확대로, 어, 유지하고 있네요. 그 얼라이언스 번스타인은 물가 연동채에 대한 위험 노출액을 늘렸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좀 아쉬웠어요. 어, 아쉬웠고 좀 시원하게 올라야 하는데 그렇지 못해서 좀 답답했고, 어, 지금 유럽장은 좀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럽장은 현재 오르고 있고 영국이 한 영 점 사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네요. 어, 프랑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고, 어, 독일이 영 점 사칠 퍼센트 정도 현재 오르고 있습니다. 어, 다행스럽게도 그래도, 어, 오른다는데 좀 의미를 둬야 돼요. 어, 필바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많이 빠졌는데 오늘 좀 오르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한 다시 한 삼천오십 정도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어, 그리고 지금 미국 달러는 천이백칠십구 원 정도 하죠. 어, 약 팔 점 오 원이나 올랐어요. 달러 일 분엔 백삼십일 점 사이 엔 소폭 올랐고, 유가는 칠십구 점 칠이 달러 소폭 상승. 어, 일본 엔화 구백육십사 점 사오 원 소폭 하락을 했고, 유로화는 천삼백육십오 점 사육 원, 어, 중국 위안화 백팔십칠 점 일칠 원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휘발유 천오백칠십칠 점 공오 원 소폭 상승, 국제금값 천팔백칠십사 점 오 달러 하락을 했고요. 국내 금값 칠만 육천오백칠십 점 오삼 원, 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채권 수익률 보니까 삼 점 칠사이에요. 삼 점 칠사이라서 뭐 좀 높아요. 높고 삼 점 칠대에서 어, 삼 점 육대로 좀 떨어져야 하는데 과연 그럴지는 한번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은 아직까지는 삼 점 육대 정도 보고 있고요. 음, 다우 지수를 보니까 지금, 어, 현재 영 점 일육 정도 되네요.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에스앤피 영 점 삼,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육공, 러셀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현재, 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어, 독일은 영 점 삼일 퍼센트, 프랑스 영 점 팔삼, 영국 영 점 이, 유로 영 점 사칠, 이탈리아 영 점 육 퍼센트 해가지고, 어, 유럽도 현재 좀 오르고 있어요. 소폭 상승하고 있고, 어, 미국도 상승했고, 다 둘 다 좀 나쁜 흐름은 보이진 않고 다 좋아요. 아직까지는 잘 오르고 있고, 어, 우리 삼성전자, 음, 육만 이천구백 원, 그래도 막판에 좀 올라가지고 백 원 올랐어. 백 원. 어, 내일은 한 육만 삼천오백 원 정도로 한번 예상합니다. 한 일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어, 슈팅하지 않겠나 <laughs> 어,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우선주도 오만 육천백 원 많이 떨어졌죠. 삼백 원이나 빠졌는데 다시 또 올라갑니다. 오만 육천오백 원 선에서 오만 칠천 원 사이에서 한번 놀지 않겠나 봅니다. 한 일 퍼센트 정도는 슈팅할 것 같아요. 어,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에요. 뇌피셜. <laughs> 여러분, 어, 주가 예측한다는 것은 참 바보 같지만은 그래도 왠지 오를 것 같다. 요즘 잘 맞아 떨어지더라고. 요즘 제가 천회장이 잘 맞추죠. 응? 못 맞출 때도 많은데 좀 맞출 때도 있어요. 아, 내일은 좀 상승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한번 지켜봅시다. 아, 네, 여러분 너무 쫄지 마세요. 좀 빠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워 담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해요. 여러분 good night.